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농부가 빵또꼬입니다. 오늘은 닭볶음탕을 만들어 보는데 닭 냄새가 일도 안 나는 맛 좋은 닭볶음탕을 만들어 봅니다. 닭볶음탕을 만들기 위해 재료를 준비하여 봅니다. 파는 어슷썰기를 하여 준비합니다. 양파는 먹기 좋게 굵은 채로 썰어서 준비합니다. 보통 크기 감자는 사 등분을 하여 준비하여 봅니다. 사용하고 남은 당근이 있어서 썰어서 준비하여 봅니다. 없으면 안 넣어도 됩니다. 냉동 청양고추도 준비하여 봅니다. 냉이는 끓고 있는 물에 소량의 소금을 넣고 냉이를 이, 삼 분 데치고 찬물에 헹구어 소포장하여 냉동에 두고 사용합니다. 냉이 데친 물은 식혀서 용기에 담아 필요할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닭 볶음탕 요리를 할 때 닭 냄새 덜 나게 하는 여러 방법이 있지만 냉이 데친물과 냉이를 넣고 만들면 닭 냄새 일도 안 나게 맛있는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데친 냉이는 물기를 꼭 짜고 냉이 데친 물을 식혀서 물기 짠 냉이에 넉넉하게 넣고 소포장하여 봅니다. 또 포장한 냉이는 최대한 얇게 포장하여 냉동에 두고 사용합니다. 냉이에 물을 충분히 넣고 포장을 하여야 냉이가 질겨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얇게 포장한 냉이는 뉘어서 얼리고 납작하게 얼은 냉이를 세워서 보관하면 꺼내 쓰기 좋고 자리 차지도 많이 안하고 좋습니다.
토막낸 볶음용 닭은 깨끗이 씻은 다음 끓는 물에 살짝 데치고 찬물에 헹구어 줍니다. 이렇게 하여 일 차 닭냄새를 제거하였는데 이렇게 하여도 닭 냄새는 덜 날 뿐 닭 냄새는 조금은 납니다. 오늘은 닭냄새 일도 안 나는 닭볶음탕을 만들어 봅니다. 데치고 씻은 닭은 냄비에 담고 양념을 하여 봅니다. 미림 또는 정종 또는 맛술을 사분의 일 컵을 넣어줍니다. 간장 사분의 일 컵을 넣어줍니다. 대략 세 티스푼이 됩니다. 들기름 두 티스푼을 넣어줍니다. 고춧가루 네 티스푼을 넣어줍니다. 고추장 한 티스푼을 넣어줍니다. 물소스 두 티스푼을 넣어줍니다. 마늘과 생강가루를 조금 넣어줍니다. 다 같이 양념이 배이게 고르게 볶아줍니다. 처음부터 물을 잡고 하는 것보다 닭을 볶다 하는 것이 닭의 양념이 더 잘 배어 더 맛있습니다. 냉이 삶은 물 세 컵을 넣어줍니다. 처음부터 물을 많이 안 넣고 닭의 양념이 배이게 하고 닭이 익은 후에 필요한 물을 더 추가합니다. 냉이 데친 물을 혹시 버리셨나요? 냉이 데친 물을 이용하면 더욱더 맛있습니다.
감자와 당근을 같이 넣고 익혀줍니다. 뚜껑 닫고 십오 분 익혀줍니다. 십오 분 후 양파와 고추를 넣고 이, 삼 분가량 더 익혀줍니다. 약간 얼큰하게 닭볶음탕을 만드는 것인데 취향에 따라 매운 강도는 조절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파와 데친 냉이를 넣어줍니다. 국물이 많지 않은 자작한 국물에서 닭이 양념이 배이게 끓이면 닭이 더욱 맛있습니다. 닭이 다 익으면 식성에 따라 국물을 더 추가하여 끓이면 됩니다. 닭이 다 익고 냉이를 넣고 냉이 삶은 물, 국물을 두 컵을 더 추가하였습니다. 국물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국물이 적은 양으로 먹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국물이 여유 있게 하여 밥하고 먹는 것도 나쁘지 않아 냉이 삶은 물을 여유 있게 넣었답니다. 이렇게 닭을 데쳐서 물을 버리고 닭을 헹구어 사용하고 냉이 삶은 물을 국물로 이용하고 삶은 냉이도 이용하여 닭볶음탕을 만들면 닭 냄새 일도 안 나는 맛있는 닭볶음탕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정말 맛있는 요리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 꼭 한번 만들어 보셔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농부가 빵또꿔 컨텐츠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